우와!
사이즈 괜찮네.
Good, good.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뭐 백조기 처음 나오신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laughs> 근데 뭐 많이 나온 것처럼 말씀하시네요.
아니, 맨 처음에 너무 조그만 걸 잡아가지고요.
네, 화이팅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올해 지금 백조기 시즌이 초반이라 큰 사이즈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서 마리수보다는 좀 큰 사이즈로 한번 파이팅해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마 물이 셀 때는 조금 덜 나올 거예요. 대신 물이 센 대신 씨알이 제가 알기로는 어제 우리 선담배가 나왔는데 씨알은 좋아요. 네, 오늘은 거의 씨알 위주로 움직일 거예요. 파이팅 하시고 파이팅 합시다.
선장님, 오늘 어느 지역으로 출조하나요?
처음에는 홍원항 그쪽에 좀 나오기 때문에 홍원항하고 무창포 사이 그쪽 갈 거예요.
선장님, 시즌 초반에 마리수보단 사이즈가 좋다고 그러는데 어떨 걸로 예상을 하십니까?
이제 조금 물 때는 마리수가 많이 나오는 대신 좀 씨알이 달아요. 근데 오늘은 대사리 물때예요. 근데 뭐 물색은 좋지 않으나 그래도 큰 거 위주로만 찾아다닐 거예요. 1인당 한 50수 안팎 예상해요. 이제 입질이 오도독 들어오면 챔질만 빨리 하시면 이제 초보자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낚시예요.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그러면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화이팅!
네, 화이팅!
백조기 입질이 장난 아니, 두두두두 아주 그냥 장난이 아니지.
아우, 안 들어가. 한 마리로 두 번 깼을 수 있어. 자, 백경 우럭채비 소자 지렁이 길게 달아주고.
아우, 어디서 오셨어요?
아산에서 왔어요.
올해 백조기 처음 출조하신 거죠?
네, 첫 출조했습니다.
아이고, 씨알이 괜찮아요.
아, 좋네.
작년보다 씨알이 어떤 것 같아요?
아, 씨알 작년보다 완전히 커졌는데.
아우, 네, 화이팅 하세요. 아이고, 씨알이 좋네요.
네.
백조기 낚시 해보셨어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네.
손맛이 어떠셨어요?
좋습니다.
예.
스굴비.
올해 첫 출조하셨어요, 백조기?
예.
예.
아유.
사이즈가 그래도 괜찮네요.
예.
많이 컸네요.
작년보다는 씨알이 엄청 크네요.
한번 보여주세요.
꺽꺽 소리 들리시죠? 여기저기서 막 올라오네요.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 올해 첫 출조하신 거죠? <laughs>
첫 출조입니다.
예, 씨알이 괜찮아요.
자,
어디 오셨어요?
강원도 원주에서 왔습니다.
아유,
아, 나이스, 나이스 무비.
백조기 태어나 처음 잡아본 거야?
예.
아유, 화이팅 하세요. 아우, 손맛을 느끼세요. 잘 잡으시네. 예, 여기 한번 봐주세요. 어우, 쌍거리. 야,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CR존 돌려주세요. CR존 쌍거리 훌륭하십니다. 1시간 정도밖에 안 됐는데 많이 잡으셨네요. 그래도 많이 잡으셨어요. 대살이라 뭐 물색은 좋지 않은데 그래도 잘 나와주고 있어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너무 좋아요.
영혼이 없어요. 어? 아, 이건 뭔가요? 이거는 장대예요, 장대. 이거는 잡으시면 조사님들이 조심해야 할 부분이 이걸 가시에 찔리면 손이 뚱뚱 부어요. 그래서 집게를 만지셔야 돼요.
사이즈 좋네.
한번 봐주세요.
와.
아우, 꾹꾹 한번 해주세요.
백조기 2부째.
사이즈.
꾹꾹.
예.
소리 난다.
아우, 소리 들리시죠?
꾹꾹. 좋다.
야, 사이즈
어우, 사이 좋아요.
부세 좋다. 이거 부세 아니야, 부세?
두 마리 아니야? 두 마리?
보세요. 장대 아니야, 장대?
사이즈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아우, 근데 강원도에서 왔는데 강원도 말을 안 쓰시네요.
아, 저는 원래 저기 사투리를 안 씁니다, 원래.
우와.
사이즈 괜찮네.
Good, good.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뭐 백조기 처음 나오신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laughs> 근데 뭐 많이 나온 것처럼 말씀하시네요.
아니, 맨 처음에 너무 조그만 걸 잡아가지고요.
네, 화이팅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맞네.
사이즈 좋다.
괜찮네.
오.
사이즈 나쁘지 않네.
오.
와우,
아유.
아야야야야야.
아주 싱싱합니다.
에.
어이구, 장어에 장어, 장어. 와우. 아, 이거 남편분 몸보신 하라고 또 이거 잡으셨네. 또 이거. 아이고, 옆에 여성조사님도 남편분 몸보신 해주려고 이거 난리가 아니네, 난리가.
민은?
어우, 수조기. 아우, 이거 3만원짜리, 3만원짜리. 아우, 손맛이 어땠어요?
와, 네, 아니요. 쳤어요.
아우, 축하드립니다.
이거 들어. 뒤로 들어. 양손으로 들어야지, 양손으로.
양손으로.
쌍거리 하셨네. 아, 네. 느낌이 어땠어요?
신기했어요.
예. 아, 다 사이즈들이 뭐 작은 사이즈는 거의 없네요. 그 소리 들리시죠?
오늘 조황 어땠는지 간단하게 한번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시즌 초반인데도 불구하고 씨알이 너무 좋아갖고 완전 대만족이었고요.
네네. <laughs>
마리수는 그 대사리인데도 불구하고 마리수도 한 50수 안팎까지 잡을 수 있어갖고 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아, 오늘 50수나 잡으셨나요?
네. 네네.
와, 대단하십니다.
아, 오늘 조황 아주 끝내줬습니다.
아, 몇 수나 잡으셨어요?
오늘 한 요만한 한 먹을 만한 사이즈보다 큰 한 32cm, 뭐 30cm, 예, 뭐 이런 걸로 한 43수 정도 했습니다.
그렇게 큰 거요? <laughs> 우와, 그럼 되게 큰 건데. 예. 되게 많이 잡으셨네요.
예. <laughs>
아. 자, 오늘 잡은 조과예요. 어우, 제일 많이 잡으신 분은 한 50마리 잡으신 것 같아요. 오, 많다.
네네. 여기에.